할렐루야. 우리 시간 사백사십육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육 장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육 장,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빛처럼 나오느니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일 절로 삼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여, 어, 호세아 육 장의 말씀은 어, 호세아서 전체에서 흐르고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어, 호세아가 전하고자 했었던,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전하고자 했었던 핵심 메시지가 바로 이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에서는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를 힘써 알자라고 하는 어, 그런 외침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어, 이 일 절로 삼 절에는 이 말을 하는 주체가 누구인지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앞서 이제 호세아 선, 선지자의 그 설교를 들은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어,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돌아가자, 하나님을 힘써 알자라고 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 라고 어, 마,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들이 이 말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나중에 이 뒤에서 이어지는 사 절, 오 절, 칠 절에서 보면 어, 말로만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처럼 하고 실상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 말로는 하나님을 알자라고 했지만 결국 그들의 삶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한편에서는 이 여호와를 알자, 어, 힘써 여호와를 알자, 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고 하는 외침이 호세아 선지자의 외침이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다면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셨지만 결국에는 낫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어, 그렇게 외치는 선지자의 외침처럼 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전자냐 후자냐에 따라서 오늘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러나 성경 자체에서는 이 말을 누가 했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그렇게 말했다면은 말로는 하나님께 돌아가자, 어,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말뿐이었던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셨는가, 어, 아니면 어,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어, 하나님께서 그럼 진짜 말씀하시려고 했었던 내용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포커스를 가져야 하는 것은 이 일 절로 삼 절에 누가 이런 말을 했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 절, 오 절, 육 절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해서 지금 현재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가, 거기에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 절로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아멘. 에브라임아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어, 아, 북이스라엘의 이제 가장 큰 지파였던 에브라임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아, 그리고 남유다야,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하랴. 그래서 열두 지파 전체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통곡하고 통곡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너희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애는 어, 사랑인데요. 근데 그 사랑 중에서 어떤 특정한 사랑을 이야기하냐면 변함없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애와 자비가 풍성하시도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시편에서 되게 많이 인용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 수식하는 말인데요. 여기에서 인애라고 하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 steadfast love라고 합니다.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동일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또 자비가 풍성하다는 것은 라쿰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그 여성의 자궁을 이야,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어머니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인애와 자비가 풍성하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에브라임과 유다에게 말하면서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침에는 보이다가 해가 뜨고 나면은 사라지고 나는 아침 안개나 이슬과 같이 너희의 사랑이 하루도 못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을 이 육 절에 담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원하시는 것은 형식으로 드리는 피의 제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제물을 잡아서 그 태워드리는 그, 그 향기, 그것을 어, 역겹다라고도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형식에 얽매여 있는 어, 희생의 제사가 아니라 인애를 원한다. 변함없는 사랑을 원한다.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다라고 하는 것은 다트라는 단어인데요. 히브리어 알다라는 동사 야다로부터 기이한 동, 그 명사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서로를 알듯, 그리고 또 부부가 서로를 사랑하듯 어, 알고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적 그 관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듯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아는 것을 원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를 통해서 이 인애를 보여주셨습니다. 헤세드를 보내주, 보여주신 것이죠. 호세아를 향한 고멜의 사랑은 아침 안개나 이슬과 같이 하루도 지속되지 못하는 그런 가변적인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고멜이 어떤 상황이건 어떤 죄를 지었건 어떤 모습이었던 변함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인애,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인애를 원하신다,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사랑하니까 너희들도 나를 그렇게 사랑해달라, 그렇게 갈, 그 사랑을 갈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 깊은 것까지도 알고 공감하고 이해하시는 것처럼 또한 동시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속 깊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같이 알고 경험하고 공감하기를 바라신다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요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아침에 호세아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고멜처럼 아침 안개와 이슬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했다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랑하, 살겠습니다라고 말했다가, 내가 하나님의 가치를 어, 존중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말했다가 하루가 다 가지 못하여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의 것을 쫓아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이 자리에 왔을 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해가 뜨고 난 다음에는 세상에 돌아가서는 어, 세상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었는가 스스로 돌아보며, 하나님, 오늘 우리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를 마음속 깊이 아시는 하나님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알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에게 주님을 알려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연약하고 죄가 많고 지금도 어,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로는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실상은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많이 쫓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높이며 살아가겠다 말하지만 어느샌가 돌아보면 우리의 죄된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이런 어, 정말 아침 이슬처럼 또 아침 안개처럼 쉬 사라지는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속속 깊이 알듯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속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깊이 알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어, 정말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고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는 그 깊은 야다의 단계까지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돌아볼 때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길로부터 회개할 때에 주님 우리의 그 부족한 모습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주님의 아름다움만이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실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